네, 안녕하세요. 빌딩와이지입니다. 강남에서 가장 비싼 하이엔드 오피스텔은 과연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서 와봤습니다. 저랑 함께 바로 들어가 보시죠. 오늘은 루카 832에 나와봤습니다. 이번에 대선이 끝나고 나서 이제 주택을 사고자 하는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 시점에서 하이엔드 주거 오피스텔인 루카 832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루카 832 중에서도 좀 고층의 55G 타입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코너에 위치해서 G타입인 거고요. 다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요. 도배지가 아니라 페인트칠해서 깔끔하게 벽 마감이 되어 있고요. 루카 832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view인데 강남 일대가 쫙 내려다 보이는 이렇게 멋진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창이 이제 여기는 이제 코너로 되어 있어서 더 넓어 보이고 더 개방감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곳인데, 창문이 넓은 것도 넓은 거지만 이 루카 832가 층고가 또 굉장히 높아요. 거의 3m. 2.9m 층고를 자랑하고 있어서 이게 효과가 2배가 3배가 되는 것 같아요. 창문 넓지 층고 높지 하니까 체감적으로는 훨씬 더 시원하고 넓어 보이고 채광도 잘 들어오니까 산뜻해지는 그런 기분도 들고, 여기가 남향입니다. 해가 낮 동안에 아주 길게 들어오는 그런 위치예요. 루카 832 입지는 진짜 어느 곳이랑 비교해도 빠지지 않을 정도로 최고예요. 강남역 4번 출구에서 뭐 도보 3분 정도? 이 정도 걸릴 정도로 가깝고, 강남하면 교통편이 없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어디를 가더라도 정말 쉽고 편하게 접근할 수 있고, 그리고 루카 832 바로 옆에가 현대자동차 사옥입니다. 이번에 다 입주가 되어 있는데, 그 현대 다니시는 분들, 또 강남 일대에 대기업들이 많잖아요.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이 오피스텔에 많이 거주하는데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뭐 세컨 하우스로도 많이 애용이 되고, 직장인뿐만 아니라 사업하시는 분들도 이곳에서 이제 개인 업무 보실 때 많이 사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따가 보시겠지만 커뮤니티 시설도 사업적인 미팅을 잘 할 수 있도록 굉장히 넓고 그 룸이 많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사업하시는 분들 진짜 좋겠다 싶으실 텐데, 그래서 그런 목적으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 곳입니다. 이 안에 있는 가구들 전부 다 포함사항이에요. 소파며 테이블이며 그리고 뭐 아일랜드 식탁이며 전부 다 이제 포함사항입니다. 바로 옆에가 방인데, 이게 재밌는 게 분리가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분리가 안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하면 열리고 닫히고 이렇게 리모컨 하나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안에가 침실, 그리고 이쪽에도 창문이 있습니다. 이쪽에도. 짝수층은 여기 창문 위에가 아치형으로 돼 있어요. 이 루카 831을 겉에서 봤을 때 규모도 굉장히 크지만 예뻐 보이는 이유가 요 아치형의 창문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요거까지 다 포함입니다. 요 올려있는 토퍼도 낮잠도 잘 수 있고 책꽂이에 꽂혀지는 책도 좀 읽어볼 수 있고, 여기가 정말 휴식 공간으로서 잘 활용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침대 옆쪽으로는 커다란 또 거울이 있는데, 여기 그냥 거울이 아니라 또 수납 공간입니다.
이렇게 옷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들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아일랜드 식탁. 주방은 그냥 효율적으로 이동 동선 편하게 하기 위해서 아일랜드 식탁 쭉 깔고 뒤에 냉장고죠. 냉장고 있습니다. 이렇게 냉장고. 여기 수납 공간도 위에도 화장지 같은 거 쌓아놓고 오래 보관하는 식료품들 올려놓고 여기 밑에도 다 수납 공간. 오밀조밀하게 다 잘 돼 있어요. 여기도 식기들 넣고. 이렇게 주방 이용하고, 요거 아시죠? 선 길게 뺄 필요 없어요. 이렇게 돌려가지고 믹서기 같은 거 쓰고 밥통 같은 거 올려서 쓰고 할 때, 에어프라이기 같은 거 올려서 쓸 때. 우리 아까 입구 쪽으로 가면 이쪽 화장실 있고 이쪽에 서브 공간이 있는데 화장실부터 한번 볼까요? 화장실도 층고가 낮지 않습니다. 높은 층고를 화장실에도 쭉 이어가니까 화장실도 큰 느낌이 좀 나요. 세면대도 뭐 요만한 거 아니고 좀 길쭉하게 빠져 있어서 쓰기가 편할 것 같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이 오밀조밀하게 있고, 또 이제 반겨주는 변기도 있고, 토토 변기, 비싼 양변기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피스텔에 욕조가 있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 이 하이엔드 루카 832는 욕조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아까 그 옆쪽 공간은 뭐냐면 여기도 이제 창고처럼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창고. 옷도 넣고 물건도 넣고, 그리고 세탁도 하고 건조도 하고, 세탁기 건조기도 다 이제 포함이에요. 그리고 여기 스타일러도 큰 사이즈로 같이 포함되어 있어서 제공을 하고 있어요. 여기까지가 모두 포함 사항입니다. 혼자 쓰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 같아요. 루카 832가 다양한 타입이 있어요. 층별로도 있고 면적별로도 있고 그리고 타입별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살펴본 거는 55G 타입, 남동향으로 되어 있는 코너 세대고, 또 다른 타입은 어떤 호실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또 한번 가서 한번 볼게요. 여기는 중층부고요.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가장 많은 타입 54 타입입니다. 17평형 정도 나오는 타입이고, 짝수층을 아까 보여드렸고 홀수층은 어떻게 다른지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와봤는데, 짝수층은 창문이 다 아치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곳처럼 홀수층들은 이렇게 네모난 타입의 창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금 다른 점이 아까 전에 이 소파베드, daybed가 안방 쪽에 있었는데 여기 이제 거실로 빠져 있습니다. 저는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왠지 조금 더 넓어 보이고 개방감 있고, 보통 자러 갈 때 말고는 또 바깥쪽에서 생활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홀수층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테라스 위에 다 이렇게 막혀져 있어서 비 오는 날도 비 안 맞고 사용할 수 있어요. 나머지는 아까 전에 봤던 타입이랑 좀 비슷한 편이에요. 짝수층과 홀수층 약간의 다른 부분들을 같이 살펴봤는데, 근데 이것 말고도 또 다른 평형도 있고 층별로 view도 다르고 하니까요. 또 다른 세대를 보고 싶으시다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격 정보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여긴 지하층이고요. 커뮤니티 시설이 있는 곳인데 여기 있는 거는 이제 미팅룸이 상당히 많이 있고, 그리고 공용부 공간이 꽤 넓은 편입니다. 그래서 미팅하시고 사업적으로 뭐 업무 보시는 분들이 아주 잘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고, 넓은 피트니스 공간 있고 스튜디오도 조그맣게 1인실 사용할 수 있는 사무 공간 이런 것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옥상으로 쭉 올라가면 루카 831의 자랑이죠. 인피니티 풀, 옥상에서 쫙 펼쳐지는 넓은 수영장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입주민들은 무료 사용이고 입주민과 함께 가시는 분들은 약간 소정의 금액을 지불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강남에서 가장 비싼 하이엔드 오피스텔 루카 831 만나봤습니다. 안에도 쭉 살펴보고 커뮤니티도 보고 했는데 확실히 구성이 잘 되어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입지가 일단 너무 좋고 강남역이 2호선이랑 신분당선 이용할 수 있는데 대부분의 교통이 집약되어 있잖아요. 지방 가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회사 운영하시는 분들이 강남에 많이 밀집되어 있는데 그 딱 한가운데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거주를 하시거나 뭐 임차를 하시려는 분들의 수요가 뭐 외국인 분들 좀 계시고요. 원래 이제 본 거주지는 외국인데 한국에 잠깐 들어오시는 한국인 분들도 있으실 수가 있겠고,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서 좀 개인 집무실 용도나 세컨 하우스 정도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이용을 하는 그런 형태의 하이엔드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가격이 좀 높은 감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런 특정 수요층이 분명히 존재는 하지만 다른 일반적인 오피스텔과 비교했을 때는 조금 목적도 다르고 가격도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단점을 굳이 꼽자면 주차장 진입로가 좀 좁은 편이어서 이제 운전이 약간 미숙하다면 불편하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강남에서 제일 비싼 하이엔드 오피스텔 루카 831에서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궁금한 오피스텔, 뭐 아파트, 주거 형태, 빌딩 어디든 좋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 주세요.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